클럽이나 페스티벌에서 틀기엔 좀 적당하지 않은 곡들이 많습니다. 아까 그런 big room의 분위기를 낼 수 없는 곡들이 많죠.
깜짝 놀랐네.
그래서 big room 음악에 기존에 우리가 늘 알던 그 선율이나 팝송 음악을 섞어서 둘을 동시에 틀어주는 거예요.
이렇게 해줄까? 안 되구나.
이런 mashup이 아주 크게 유행하고 있는데 하드웰도 이번 2018 마이애미 셋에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.
가로로 안 된대.
작년에는 제 생각에 에드 시런의 Shape of You가 가장 많이 나왔는데 막 그 노래 나오면 다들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. 그러니 DJ들이 그걸 준비를 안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? mashup의 올해도 아마 트렌드가 될 것 같고요. 보실 부분에 나오는 음악은 다프트 펑크의 Around the World라는 음악이에요. 그거를 big room 음악에 섞어서 동시에 트는데 그 장면을 같이 보겠습니다.
둘이 잘 논다. 창은이가 <laughs> 이것도 가려고 갈 거야? 갈까? 가도 돼? 어, 그럼 가자 그럼. 나야 뭐 언니가 중요하지 뭐. 아, 오늘 예쁜데 이 언니?